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를 찾는 구주 예수 곧 오라 하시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우리를 오라 하시는 말 기쁘게 듣고 순종하세. 구주를 믿기 지체 말고 속속히 나가세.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나와서 주의 말씀 듣세. 듣기도 하며 생각하니 참 진리시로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아멘. 예레미야서 삼십일 장 삼십일 절 삼십일 장 삼십일 절에 삼십사 절까지 찾으신 대로 하나님 말씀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지 아니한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어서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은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과 형제를 가리켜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알기 때문이라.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 오늘은 새 언약을 이스라엘과 유다 집에 맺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 백성들을 사랑하는 증거는 어, 율법을 잘 지켜라 하는 것인데, 이들에게는 율법보다는 눈에 보여지는 하나님, 우상, 또 나무, 돌 이런 것을 섬기고 있는 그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이제 새 언약을 너희들에게 맺어주겠다. 그러면서 어, 나는 너희들에게 남편과 같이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너희들은, 백성들은 내 언약을 깨뜨려 버렸다. 깨뜨려 버렸다. 올바르게 하고 싶었는데 하나님은 가까이 갔는데 백성들은 하나님과의 거리를 두고 있고, 또 나만 기쁘게 하고 같이 살자라고 했는데 같이 살지 않고 엉뚱한 다른 곳으로 가 있는 이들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은 그러면 다시 새 언약을 맺게 하겠다. 그러면서 삼십사 절 끝부분에 보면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해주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않도록 해라. 이것은 하나님이 새 언약을 세우시면서 이들에게 주어진 약속입니다. 옛날의 악행들, 우상 숭배하고 하나님 신 외에 다른 신을 섬기는 이들의 마음의 악행을 내가 사해주겠다. 그러면서 새 언약을 맺기는 맺는데 이제는 그 죄를 나는 기억지도 않겠다. 그러면서 삼십삼 절 끝부분에 보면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다.
서로서로 하나님과의 약속된 백성들의 모습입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에 나오는 삼십이 절에 이 언약은 새 언약입니다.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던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지 아니할 것은, 아니한 것은, 애굽에서 출발해서 나올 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멀리 가든 가까이 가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다 라고 약속했던 그 약속들을 꼭 지켜라. 이제 노예에서 해방되고 애굽에서 해방되었을 때 이들의 마음에는 참 기쁨과 춤을 추며 감사했는데 이제 세월이 조금씩 조금씩 지나가고 어려운 일이 생기니까 하나님과의 거리가 멀어지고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가 되었다 그랬습니까? 남편이 되었다. 남편. 이 남편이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 백성들은 그 남편을 올바르게 인정도 하지도 않고 따르지도 않고 가까이도 가지 않는 그런 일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저는 남편에 대한 얘기를 잠깐 하면서 주신 적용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남편은 부부 관계에 있어서 구성하는 남자입니다. 아, 이것은 이 사전에 보니까 남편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리고 집안의 대소사를 관리하고 감독하는 이 권리를 가진 가족의 대표자입니다. 그러면 집안의 여러 가지 일들 또 해야 될 것 이런 것을 관리하고 감독하고 그리고 권리를 가진 가족의 대표자다. 요사이 현재는 남녀 평등 사상이기 때문에 그전에는 남존여비 사상이 강했는데 지금은 모든 상황들이 아내도 같이 벌이하고 같이 경제 살림하고 또 남편도 아이들을 같이 돌아보고 살림살이를 같이 하는 그런 공유하는 일이 있죠. 그래서 옛날과 지금은 아주 완전히 달라진 겁니다. 그러니까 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던 남편의 의무는 모든 것을 책임지는 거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책임진다. 그 말. 모든 뭐 길을 가든 밥을 먹든 물을 마시든 주변에 전쟁이 일어나든 모든 일에 남편이 되겠다. 그런데 남편 된 하나님을 백성들은 남편으로 여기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남편 된 하나님이 그 마음을 보면 어떻겠어요? 마음이 안타깝고 아쉬운 거예요. 예, 우리 주변에도 하나님의 교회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교회는 엄마 하나님을 섬기고 있어요. 근데 요사이 사회 불신자들은 어, 교회에서 봉사하고 쓰레기 치우고 뭐 휴지 줍고 이렇게 뭐 내걸고 이런 것을 사회 사람들 보면 좋아합니다. 그들은 이제 그런 사회적인 봉사활동을 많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뭐 교리나 이런 것은 별로 없는데 그들이 가지고 있는 봉사 정신은 오늘날 사회에서도 많이 인정을 받고 있는 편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남편, 남편은 이 가정의 모든 사건들, 그리고 관리하는 일들, 감독하는 일들, 권리를 가지고 가족의 대표자인 것처럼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대표자입니다. 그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돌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었다. 그 과거에도 하나님은 내 남편, 우리는 신부가 되어져서 서로 어, 남편과 아내로서 가정을 이끌어가는 이런 일이 우리가 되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남편의 역할은 이미 장가를 든 가정 구성 요소의 남자가 되었더라면 준비되지 않는 아빠가 있을 수도 있고 준비되지 않는 엄마가 있을 수도 있고 준비되지 않는 남편이 될 수도 있고 준비되지 않는 아내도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냥 형식으로 갖춰진 것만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남편과 아내로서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 속에서 우리는 철두철미한 서로 신뢰하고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백성들은 하나님과의 거리가 멀기 때문에 하나님은 내 곁에 없다라고 생각하면 결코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아까 불렀던 오백이십사 장 찬송 가사에도 우리에게 전달해 주고 있는 내용이 큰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다 와서 주의 말씀을 들읍시다. 이게 참 중요한 거예요. 주님 오늘 여기 계신다. 여러분, 우리 남편 아내 된 우리들, 하나님은 나의 남편이요 나는 신부로서 단정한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원래 우리 남편과 아내 아담과 하와를 통해서 가정을 이끌어갈 때 어떻게 약속을 하셨는지 여러분 창세기 이 장에 있는 말씀 가지고 결론을 내리려고 합니다.
창세기 이 장 이십삼 절, 이 장 이십삼 절. 자, 읽어보겠습니다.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하나님이 아담 혼자 있는 것을 불쌍히 여기고 안타깝게 여겨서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고 갈비뼈 하나를 취해서 살로 대신하여 하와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아담에게 이끌어오니 아담이 그 아내의 하와를 보고 마음의 사랑의 고백을 합니다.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 어마어마한 이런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 가정을 이끌고 가정을 나아갈 때 몇 가지 주의사항을 주었습니다. 첫째, 남자가 부모를 떠나라. 두 번째, 아내와 합해라. 세 번째, 둘이 한 몸이 되라. 이십오 절에 아담과 아내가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 하나님은 우리의 남편이라면 우리는 신부로서의 서로서로 합력하여 한 몸을 이루고 같이 있을 때 더 사랑하고 아껴가는 이것이 남편과 신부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 마음을 우리 모두가 닮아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들을 돌봐주시고 믿음의 사람으로 살게 하시니 고맙고 감사합니다. 성령 하나님 친히 인도하여 주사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동안에 부족함이 없도록 도와주시고 성령 하나님이 친히 도와주시는 은혜의 기쁨으로 우리의 남편 되신 하나님을 잘 공경하며 신뢰하며 인정하며 또 우리는 신부로서 다정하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남편께 잘 보이고 신뢰성을 쌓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 서로 마음이 하나가 되어지는 귀한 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일평생 하나님 모시고 살아가지만 하나님은 내 남편이라고 하는 이 사실을 오늘도 확실히 믿고 가장의 대표로서 권리와 책임과 의무를 다하는 하나님의 모습과 우리는 하나님께 잘 보이고 인내하고 아름다움을 하나님께 드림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증인들이 되도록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 친히 우리들을 돌봐주셨사오니 결코 우리에게 부족함이 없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교회도 복을 주시고 여러 가지 어려움도 있지만 하나님 그때마다 잘 해결해 갈 수 있는 일들도 생겨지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에도 평안과 위로의 복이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나라와 권세와 영광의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이렇게 기도드리겠습니다.